2023년 가을, 서울 강남구에 살고 있는 김미영 씨의 집에 정말 기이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저녁이었습니다. 미영 씨는 퇴근 후 집에서 혼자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똑똑똑. 처음엔 택배인 줄 알았죠. 요즘 야간 배송도 많이 하니까요. 그런데 인터폰을 확인해 보니 아무도 보이지 않았어요. 이상하다 싶어서 문을 열어봤는데 그때 미영 씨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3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남성이었어요. 키는 평균 정도, 마른 체형의 검은 머리. 그런데 뭔가 낯익은 얼굴이었죠. 미영 씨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그 사람의 얼굴이 너무나 익숙했거든요. 혹시 준호야? 미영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그러자 그 남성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누나, 나야. 박준호. 여러분, 박준호라는 이름을 기억해 두세요. 이 사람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인물이거든요. 박준호는 미영 씨의 사촌 동생으로 2013년에 갑자기 사라진 사람이었어요. 그때 준호는 23살이었습니다. 미영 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회상해요. 정말 꿈인 것 같았어요. 10년 동안 한 번도 연락이 없었던 준호가 갑자기 나타났으니까요. 처음엔 누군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 박준호가 맞았어요. 어렸을 때 넘어지면서 생긴 이마의 작은 흉터, 왼손 새끼손가락의 특이한 모양까지 모든 게 일치했어요. 미영 씨는 준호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준호야, 그동안 어디에 있었니? 가족들이 얼마나 찾았는데? 미영 씨의 질문에 준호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누나, 설명하기 복잡해. 지금은 잠깐 쉬었다가 갈게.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상한 일들이 시작됐어요. 준호의 모습을 자세히 보니 뭔가 이상했거든요. 10년이 지났는데도 거의 변하지 않은 거예요. 23살에 사라졌으니 지금은 33살이어야 하는데 겉보기엔 여전히 20대 중반처럼 보였어요. 게다가 준호가 입고 있던 옷도 이상했어요. 10년 전에 사라질 때 입고 있던 바로 그 옷이었거든요. 파란색 후드티에 청바지. 미영 씨는 그 옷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준호가 마지막으로 집을 나설 때 입고 있던 옷이었으니까요. 준호야, 그 옷. 10년 전에 입고 있던 옷 아니야? 미영 씨가 물어보자 준호는 잠시 당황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아, 이 옷? 그냥 좋아해서 계속 입고 있었어. 하지만 옷 상태가 너무 깨끗했어요. 10년 동안 입었다고 하기엔 새 옷처럼 보였거든요. 미영 씨는 점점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준호는 미영 씨 집에서 잤어요.
미영 씨는 가족들에게 연락을 해야 할지 고민했지만 준호가 아직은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해서 일단 기다리기로 했어요. 다음 날 아침 미영 씨가 일어나 보니 준호가 없었어요. 침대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마치 아무도 잔 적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미영 씨는 혹시 꿈이었나 싶어서 CCTV를 확인해 봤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CCTV에는 어젯밤 준호가 집에 들어오는 모습은 찍혀 있었는데 나가는 모습은 없었어요. 분명히 집 안에서 사라진 거였죠. 출입구는 현관문 하나뿐이었는데 말이에요. 미영 씨는 이 일을 혼자 감당하기 어려워서 결국 가족들에게 연락했어요. 준호의 부모님인 박영수 씨와 정순희 씨, 그리고 형인 박준석 씨가 급히 달려왔어요. 미영아, 정말 준호를 봤다고? 준호 어머니인 순희 씨가 믿기 어려워하며 물어봤어요. 미영 씨는 CCTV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가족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욱 기이한 일이 벌어졌어요. CCTV를 자세히 분석해보니 이상한 점을 발견한 거예요. 준호가 걸을 때 그림자가 없었던 거예요. 조명이 충분했는데도 바닥에 그림자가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가족들은 경찰서에 신고를 했어요. 담당 형사인 이재민 형사가 사건을 맡게 되었어요. 이 형사는 10년 전 준호 실종 사건도 담당했던 사람이었어요. 정말 이상한 일이네요. 10년 전 사건 파일을 다시 꺼내봐야겠어요. 이 형사는 이 사건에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10년 전 박준호 실종 사건을 다시 살펴보니 당시에도 미스터리한 부분들이 많았어요. 준호는 2013년 10월 15일 오후 3시경 집을 나선 후 행적이 묘연해졌어요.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집에서 2km 떨어진 지하철역이었어요. 당시 CCTV 분석 결과 준호는 지하철역에서 전철을 탔지만 어느 역에서 내렸는지는 확인되지 않았어요. 마치 전철 안에서 증발해버린 것처럼 보였거든요. 가족들은 전단지를 뿌리고 방송에도 나가며 준호를 찾으려 했지만 아무런 단서도 찾을 수 없었어요. 그렇게 10년이 흘렀고 가족들은 서서히 포기하기 시작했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준호가 나타난 거예요. 게다가 10년이 지났는데도 거의 변하지 않은 모습으로 말이에요. 이 형사는 전문가들과 함께 미영 씨 집의 CCTV를 정밀 분석했어요. 그 결과 더욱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준호의 모습이 찍힌 영상을 프레임별로 분석해보니 몇 프레임에서는 준호의 모습이 반투명하게 보였어요. 이건 일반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CCTV 오류일 가능성도 있지만 너무 정교해서 조작된 것 같지도 않아요. 영상 분석 전문가의 말이었어요. 그 후 일주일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가족들은 혹시 준호가 다시 나타날까 기다렸지만 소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정확히 일주일 후 또다시 미영 씨 집에 준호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미영 씨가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기 시작한 거죠. 준호야, 그동안 정말 어디에 있었니? 가족들이 얼마나 걱정했는데. 준호는 이번에도 명확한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누나, 나도 잘 모르겠어. 그냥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가 있었어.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 미영 씨가 더 자세히 물어보려 하는 순간 준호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했어요. 누나, 나 이제 가야 해. 더 이상 여기 있으면 안 돼. 왜? 가족들이 보고 싶어 해. 엄마 아빠도 만나야지. 미영 씨가 말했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어요. 안 돼. 나는 이미 그곳 사람이 아니야. 그곳 사람이 아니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미영 씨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준호의 모습이 점점 흐려지기 시작했어요. 준호야, 어디 가지 마. 미영 씨가 소리쳤지만 준호는 마치 연기처럼 사라져버렸어요. 미영 씨는 그 순간을 핸드폰으로 녹화했는데 영상에는 준호가 서서히 사라지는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었어요. 이 영상은 곧 전문가들에게 전달되었고 분석 결과 조작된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어요. 정말로 사람이 서서히 사라지는 모습이 찍힌 거였죠. 사건은 더욱 미스터리해졌어요. 이 형사는 다른 접근 방법을 시도했어요. 10년 전 준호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지하철역을 다시 조사하기 시작한 거예요. 역 관계자들을 만나고 당시 CCTV를 다시 분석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 당시 CCTV에서 준호가 탄 전철의 시각과 노선을 추적해보니 그 전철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전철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요? 가족들이 물어봤을 때 이 형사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당시 그 시각에 그 노선으로 운행하는 전철은 없었어요. 시간표상으로는 불가능한 전철이었죠. 그러면 준호가 탄 그 전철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아무도 답할 수 없었어요. 그 후 한 달 동안 준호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가족들은 서서히 이 일이 현실인지 꿈인지 확신하기 어려워했어요. 하지만 증거는 분명히 있었어요. CCTV 영상과 미영 씨가 찍은 핸드폰 영상 말이에요. 그런데 정확히 한 달 후, 이번에는 준호의 부모님 집에 준호가 나타났어요. 순희 씨가 혼자 집에 있을 때였어요. 현관벨이 울려서 문을 열어보니 준호가 서 있었던 거예요. 엄마, 나야? 준호의 목소리를 들은 순희 씨는 그 자리에서 기절할 뻔했어요. 10년 동안 그리워했던 아들이 눈앞에 서 있었으니까요. 순희 씨는 준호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준호의 몸이 차가웠어요. 마치 오랫동안 추운 곳에 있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준호야, 그동안 어디에 있었니? 엄마가 얼마나 찾았는데? 순희 씨가 눈물을 흘리며 물어봤어요. 엄마, 미안해. 나는 이제 다른 곳에 살고 있어. 가끔씩 이렇게 인사하러 올게. 준호가 대답했어요. 다른 곳이 어디니? 주소를 알려줘. 엄마가 찾아갈게. 순희 씨가 간절히 부탁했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어요. 엄마, 그곳은 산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준호의 말에 순희 씨는 깜짝 놀랐어요. 산 사람이 갈 수 없는 곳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순희 씨는 무서워하며 뒤로 물러났어요. 그러자 준호가 슬픈 표정을 지었어요. 엄마, 무서워하지 마. 나는 여전히 너의 아들이야. 다만 이제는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을 뿐이야. 다른 세계라는 말에 순희 씨는 더욱 혼란스러워했어요. 그런데 그때 집으로 영수 씨가 들어왔어요. 준호의 아버지였죠. 여보, 누구랑 얘기하고 있어? 영수 씨가 물어봤는데 그때는 이미 준호가 사라진 후였어요. 순희 씨만 혼자 서 있었죠. 당신, 우리 준호가 왔었어요. 순희 씨가 흥분하며 말했지만 영수 씨는 믿기 어려워했어요. 하지만 순희 씨의 말이 사실이라는 증거가 있었어요. 현관 신발장에 준호의 운동화가 놓여 있었던 거예요. 10년 전에 신고 있던 바로 그 운동화였어요. 가족들은 다시 모여서 이 일을 의논했어요. 점점 더 많은 의문들이 생겨났어요. 준호는 정말 살아있는 걸까요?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일까요? 이 형사도 이 사건에 더욱 깊이 개입하게 되었어요. 그는 초자연적 현상을 연구하는 전문가들과 상담했어요. 이런 사례는 전 세계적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실종된 사람이 오랜 시간 후에 원래 모습 그대로 나타나는 경우 말이에요. 대부분은 시간의 흐름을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로 나타나죠. 전문가의 설명에 따르면 이런 현상을 시간 미끄러짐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어떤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다른 차원이나 시간대로 빠져들었다가 원래 세계로 돌아오는 현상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준호의 이상한 행동들을 모두 설명할 수 없었어요. 그림자가 없다거나 서서히 사라진다거나 하는 현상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준호가 동시에 여러 곳에 나타난 거예요. 같은 시각에 미영 씨 집과 부모님 집, 그리고 형인 준석 씨 집에 동시에 나타났던 거죠. 세 곳 모두에서 가족들은 준호를 목격했어요. 그리고 모두 대화도 나누었어요. 하지만 같은 시각에 한 사람이 세 곳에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 사실이 알려지자 사건은 더욱 미스터리해졌어요. 언론에서도 이 사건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준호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가 발견되었어요. 10년 전 준호가 실종된 그 지하철역에서 공사를 하던 중에 이상한 것을 발견한 거예요.
역 지하 깊은 곳에서 준호의 신분증과 지갑이 발견된 거예요. 그런데 이 물건들은 마치 어제 떨어뜨린 것처럼 깨끗한 상태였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 지갑 안에 들어있던 내용물이었어요. 10년 전 날짜로 된 영수증들과 메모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메모 중에 이상한 내용이 있었어요. 시간이 멈춰버렸다. 나는 어디에 있는 걸까? 가족들에게 돌아가고 싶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시간이 흐르지 않는다. 이 메모를 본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어요. 준호가 어딘가에 갇혀 있는 건 아닐까요? 이 형사는 지하철역 지하를 더 자세히 조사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발견을 했어요. 역 지하에 아무도 모르는 비밀 공간이 있었던 거예요. 그 공간은 지도상에도 표시되어 있지 않은 곳이었어요. 마치 다른 차원과 연결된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의 공간이었죠. 공간 안에는 10년 전 모습 그대로의 물건들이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벽에는 준호가 쓴 것으로 보이는 글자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나는 여기서 시간을 잃어버렸다. 하루하루가 같은 하루의 반복이다. 가족들을 보고 싶지만 이곳을 벗어날 수 없다. 이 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준호가 10년 동안 그 공간에 갇혀 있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리고 가끔씩 그 공간에서 빠져나와 가족들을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왜 그 공간에 갇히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는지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어요. 전문가들은 그 공간을 조사했지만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너무 많았어요. 시간이 다르게 흐르고 물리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공간이었던 거죠. 가족들은 준호를 그 공간에서 완전히 구해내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준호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이미 이곳 사람이야. 완전히 돌아갈 수는 없어. 하지만 가끔씩 이렇게 만날 수는 있어. 지금도 준호는 가끔씩 가족들 앞에 나타난다고 해요. 항상 같은 모습으로, 항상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이에요. 가족들은 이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완전히 함께 살 수는 없지만 이렇게라도 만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 사건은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어요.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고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우리 주변에 존재할지도 모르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믿기 어려운 이야기였지만 이 모든 것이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는 점이 더욱 놀랍네요. 이런 신비로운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져다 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